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임대업자입니다. 자, 건물주예요. 건물주입니다. 건물주가 세입자한테 자, 임대료를 받게 되면 어떤 영수증을 해야 되는데, 영수증을 해줘야 되는데 간이과세자예요. 건물주가. 아, 간이과세자입니다. 자, 이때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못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세입자들이 이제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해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어떤 사례가 있었는지 사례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김영감입니다. 자, 상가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아, 매번 세입자가 싸우고 세입자가 바뀌면서 골치가 아픕니다. 아주 골치 아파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현재 간이과세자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대기업 비서실에서 연락이 온 겁니다. 그 어르신이 가지고 있는 요 상가 있죠. 요거 제가 통으로 임대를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이십 년 동안. 대신 저희는 법인이기 때문에 세금 계산서 요거 발행해 줄 수 있습니까? 저희는 법인입니다. 꼭 필요합니다. 마음이 들떴는데 세금 계산서 이야기를 했더니 본인은 간이과세자이기 때문에 세금계산서를 발행해 줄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무사가 아, 간이과세자는 발급이 안 되는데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그러면 계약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끊어버린 거죠. 아, 할아버지 무지 아쉬웠습니다. 자, 그런데 더 억울한 일이 발생한 거죠. 아, 큰 고객을 놓쳐버렸어요. 아, 정말 아쉽죠. 아, 세금계산서 그거 하나 때문에. 아, 정말 이십 년 동안 편안하게 월세 받을 수 있었는데. 그렇죠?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세무사하고 상담을, 어, 물어보게 된 거죠. 아, 그거요. 간단하게 간이과세 포기라고 하면 됩니다. 간이과세를 안 하면 되지 않아요? 포기 신고라고 하면 세금계산서 발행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희한한 소리를 듣게 된 겁니다. 아, 억울하죠? 예, 억울합니다. 아, 그것만 알았어도 바로 할 수 있었는데. 자, 간이과세 포기 제도라는 것은 일반과세자로 전환할 수 있는 거고요. 전환하면 아, 그 원하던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나는 어떻게 간이과세를 포기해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게 되는 일반과세자로 전환할 수 있습니까? 언제까지? 어떻게? 특별한 요건이 있나요? 없습니다. 전달까지 신청하면 다음 달 바로 일반과세자가 되는데 조건은 삼 년간 일반과세자를 계속 적용하게 됩니다. 아, 즉 내가 사월 달부터 일반과세자가 적용하고 싶다 그러면 삼월 말에, 말에 신청을 하게 되면 사월 달부터 일반과세자가 돼서 세금계산서 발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으면 세금계산서 발행할 수 있다라고 대답을 했으면 그 이십 년 동안 대기업의 월세를 받을 수 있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그런 억울한 사례를 당한 거죠. 자, 그래서 부동산 임대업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간이과세 포기 신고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대략 장기로 임대하신 분들이 있겠죠. 아, 임대하시는 분들 또는 고액의 월세를 준다라고 하는 지급자가 있었다거나 또는 법인이 임차인인 경우, 자, 예를 들어서 세금계산서를 원한다. 세금계산서. 그러면 간이과세자를 포기해서, 포기를 해서 일반과세자로 전환해서 하시면 장기적으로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어, 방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간이과세 포기 제도를 잘 활용하시면, 어, 어떤 세금계산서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에 이 내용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